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한글 이천십사에서 스타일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글은 문서 작성을 많이 하고 또 긴 문서를 작성하고 난 후 글꼴이나 뭐 글 전체 줄 사이의 간격 등 글꼴 서식이나 문단 서식을 뭐 다양하게 꾸미게 되는데요. 그 꾸밀 때 일정한 기능을 정해놓고 일정한 서식을 정해놓고 같은 모양으로 같은 서식으로 꾸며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스타일이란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문단을 꾸밀 수가 또 내용을 꾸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앞에 내용을 보시면 <clears throat> 스타일이란 자주 사용하는 글꼴, 뭐 글자 색, 글자 크기, 뭐 글자의 여러 가지 모습이겠죠. 그리고 문단 서식, 뭐 가운데 정렬이나 뭐 여백이나 줄과 줄 사이 간격이나 이런 문단 서식을 미리 세팅을 해 놓는 거예요. 미리 세팅을 해 놓으면 내가 원하는 곳에서 마우스 클릭하고 그 스타일을 내가 세팅해 놓은 거를 불러오기만 하면 바로바로 원하는 글꼴이나 문단으로 바로 바뀌게 돼 있기 때문에요. 오늘 일정한 서식을 계속 주고자 할 때는 아주 빠르고 편하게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아, 교재에 있는 내용인데요. 원래는 처음에 쓰시게 되면 이렇게 점박이 돌고래 나는, 우리가 한글에서 문서를 쓰게 되면 기본 크기 십에 뭐 함초롱 바탕체 기능으로 이렇게 일정하게 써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쓴 후에 제목은 뭐 얼마, 글자 크기 얼마에 뭐 색깔은 어떻게, 정렬은 어떻게 할 건지, 또 특징, 크기, 생태는 뭐 같은 소제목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크기, 색깔, 문단 모양을 지정해야 되는데요. 할 때마다 이걸 고민하고 또 크기 조절, 위치 조절을 하지 않고 스타일이라는 기능에 이미 그런 기능, 원하는 문단이나 서식 기능을 넣어 놓으면 어, 이렇게 일정하게 마우스 클릭만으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특징에서 어떤 기능을 클릭을 하면 바로 이렇게 어, 스타일이라는 기능을 줬을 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는 여기 스타일이 어디에 있냐면 그 뭐 메뉴 파일이나 편집이나 어디를 클릭하든 도구 상자에 보시면 <clears throat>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다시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아, 바탕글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면 스타일이라고 기능이 떠요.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글자 모양이나 문단 모양을 미리 이 안에다가 어떤 제목을, 이름을 부여해서 넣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현재는 한번 점박이 돌고래에 마우스 클릭을 하고 바탕글에서 어, 기존에 이미 한글 이천사에 미리 들어있는 스타일입니다. 여기서 이미 하나를 제가 클릭을 하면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또 여기도 일 번 특징에 마우스를 클릭해 놓고 클릭을 한 후 뭐 본문을 누르면 이렇게 알아서 바뀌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을 바로 주면 어, 빠르게 꾸밀 수 있는 건데요. 이 스타일을 기존에 있는 스타일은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해 놓고 나중에 원할 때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가하는 기능은 어디에 있냐면 메뉴 서식에 있어요. 서식에 가면 이쪽 부분이 스타일의 현재 기본으로 들어있는 부분이고요. 또는 서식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면 스타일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단축키로는 에프 육을 누르시기도 하시고 서식 옆에 삼각형 눌러서 스타일을 누르기도 하시고 또는 바탕글 옆에 보면 이렇게 에이에이 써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스타일에서 내가 더 어, 세팅을 해 놓는 겁니다. 글자 모양, 문단 모양을. 그래서 여기를 누르셔도 되고요. 그래서 보통 빠르게 하시려면 단축키 에프 육을 기억하셨다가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타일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에 문단 모양을 꾸며 놓을 건지 글자 모양을 꾸며 놓을 건지 뭐 문단 번호, 글머리표 기능 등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갖춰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음, 어, 이제 새 스타일을 추가하기를 누를, 어, 스타일 추가하기가 돼서 어, 이제 원하는 이름을 부여를 해놔요. 나는 여기 점박이 돌고래에는 뭐 글자 크기 뭐 십에 글자 색깔은 파란색으로 난 항상 하겠다. 그러면은 우선은 제목에다가 이런 기능을 놓을 거니까 뭐 제목 일 이런 식으로 어, 라벨 이름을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내가 알아듣기 쉬운 이름으로 해놓으시고 문단 모양이나 글자 모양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글자 모양으로 보통은 많이 하니까요. 글자 모양 눌러서 어, 어떻게 할까요? 글자 크기 제목이니까 글자 크기는 한 십오 정도로 한번 줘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글꼴은 현재 바탕체니까 원하시는 글자체로 바꿔놓으시고 또 글자 색도 보통은 많이 바꾸니까요. 제목이라서 한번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그 외에 기타 기능으로 여기 있는 글자 모양 기능을 뭐 섞어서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설정을 누르시면 글자 모양은 이렇게 들어갔어요. 아, 그리고 우리는 제목을 항상 가운데 정렬도 하고 싶어요. 문단 모양 기능도 세팅을 해 놓을게요. 함께. 그래서 문단 모양에 들어가서 가운데 정렬까지 클릭을 하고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제목 일이라는 스타일 안에는 글자 모양의 기능하고 문단 모양의 기능을 넣어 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놓고 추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누르면 어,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요 위에 보시면은 제목 일이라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없던 스타일이 들어가게 아, 돼 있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아, 이제 이거 앞으로 이 기능을 계속 쓸 수 있게 됩니다. 한번 등록해 놓으면 계속 쓸 수가 있고요. 다시 이번에는 여기에 대한 여기에 어떤 기능을 주고 싶은 거를 스타일이라는 기능으로 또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난 여기에 어, 뭐 글자 크기는 음, 뭐로 할까요? 아, 글자 크기는 그, 뭐, 글자 크기는 십이로 하고 제목이니까 여기처럼 이렇게 글씨 크기가 뭐 십이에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뭐 커서를 어디에 두든 상관없습니다. 에프 육을 누르든가 서식에 스타일 추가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글자 모양을 아, 우리 아까 십이로 주기로 했으니까 십이로 하고 글자체는 또 원하시는 체 주시고 글자 색은 아, 이번 녹색으로 줘볼게요. 네, 원하시는 글자 색 주시고 설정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스타일의 이름은 아, 소제목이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이렇게. 아, 그러면 이게 또 소제목이라고 위에 스타일이 등록이 됐어요. 그래서 한글에 이렇게 이미 등록된 경우에는 앞으로 계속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어, 점박이 돌고래라는 거는 항상 난 제목 스타일에서 제목 일이라는 스타일을 골라서 할 거예요. 그럼 여기에 커서를 두기만 하시면 돼요. 그 줄에. 그리고 우리가 만든 스타일은 이 서식 안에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요. 또 여기에 보면 바탕글이라는 부분에도 좀 전에 만들어 놓은 소제목하고 제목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점박이는 제목 일로 할 거라서 제목 일을 딱 클릭하는 순간 벌써 바뀌어 있죠. 이미 세팅해 놓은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특징, 크기, 생태는 어, 소제목이라는 이름으로 스타일을 지정해 놨어요. 그럼 특징에다가 마우스를 클릭을 해놔요. 그 줄에. 그리고 바탕글에 가서 소제목을 누르면 바뀌었죠? 크기도 해볼까요? 크기도 클릭을 해놓고 여기서 누르셔도 되고 요 위에 있는 소제목을 누르셔도 되고요. 벌써 생태도 마찬가지죠. 클릭하시고 그 사이에 클릭해 놓으시고 소제목 또는 바탕글에서 소제목 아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